안녕하세요. 성민식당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생선이나 요리를 했다기보다는 특별한 장소에 갔습니다. 그곳은 바로 제주도입니다. 자, 얼마 전에 제주도에 다녀왔는데요. 제가 예전에 제주도에 사는 친구들에게 매우 맛있는 음식을 얻어 먹었기 때문에 이번에 여행 갔을 때는 제가 여러 가지 연장들을 챙겨가서 요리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마트에 가봤는데요. 여기는 제주 이마트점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서울에 있는 이마트랑 비슷했는데 저렇게 생선류가 조금 더 다양했습니다. 물론 그런데 제가 요리 재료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했어요. 그래서 일단 회를 떠야 되기 때문에 화로가 필요했는데 당연하게도 이마트에서는 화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횟감은 뭐가 있나 라고 살펴봤는데 의외로 제주도 이마트에 포장되어 있는 회들도 크게 다르지는 않았어요. 자, 그래서 동문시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역시 큰 갈치들이 여기저기 많았는데 갈치가 어찌나 신선한지 조명을 굉장히 세게 해놓는 집들이 있었거든요. 그럴 때에는 갈치의 빛이 반사돼서 눈이 부실 정도였어요. 자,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매우 신선해 보이는 갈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쭉 둘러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갈치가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 다음으로는 수조기, 민어 이런 생선들이 많았는데 제가 이날 갔을 때는 며칠째 조업을 많이 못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떠놓은 회도 여러 가지를 팔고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먹기에는 이것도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제 성에 차지는 않았어요. 자, 이렇게 선어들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만 제가 예전에 갔을 때에 비해서는 동문시장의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 큰 고등어도 있었고 마트에서 봤던 성대도 있었고요. 역시 딱새우를 파는 집도 있었습니다. 매우 크고 선도가 좋은 성대가 있다면 도전해 볼 만 했을 텐데 이날은 성대가 그렇게 크지도 않았어요. 활어조가 있는 집들도 상품이 그렇게 다양하지 않았습니다. 주로 양식 어종이었고 이렇게 여러가지 해산물도 팔기는 했지만 저런 것들은 서울에서도 얼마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땡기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네 마리가 8만 원인 거예요?
예, 이거 네 마리에 8만 원만 주세요.
한 마리씩은 안 파시죠?
한 마리도 팔아요.
팔아요?
예, 중국 포장해서 택배 다 보내드리고 한 마리는 응, 예, 당일발이.
오늘 잡힌 거예요? 오늘 올라온 거예요?
예, 당일발이.
아, 회로 먹어도 돼요?
아유, 회는 지금 시간에는 안 되고 아침 일찍 이렇게 큰 거로 회 안 먹어.
아, 그래요?
회 썰어주는 것도 이런 거 아니에요. 완전히 한 50mm짜리.
아, 작은 걸로, 얘들 큰 걸로 못 먹어요?
예, 그런 거로. 예, 큰 거로는 회 안 해요. 물러진다고 회로는 잘 안 해요.
키로 6만 원이요? 언제 잡힌 거예요?
오늘이요? 키로 6만 원. 네, 좀만 보고 올게요.
저렇게 큰 갈치가 맛있을 것 같은데 왜 회로 못 먹는지 약간 이해는 안 됐습니다. 자, 옥돔도 물건이 나쁘지 않았죠. 씨알이 좀 작아서 고민이 됐는데 사람들이 특히 많이 모여있는 횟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자, 여기도 어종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았는데
사장님, 고등어 얼마씩 해요? 마리예요? 방어도 마리로 파세요?
방어는 마리로도 팔고.
자, 원하는 만큼 소분해서도 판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회는 뭐 이거 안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회로 썰어드려요. 여기서 세 가지 고르시면. 그리고 뭐 딱새우는 10,000원, 15,000원. 보세요. 식당도 있고. 고등어 한 마리는 20,000원인데요.
고등어는 얼마씩 해요? 네.
뭐 3시간 안에 드셔야 되고, 3시간 안에 안 드시면은.
네. 맛이 없나요?
자, 포장회를 사실 거면은 방금 전 집도 괜찮긴 한데 저는 포장회를 안 살 거니까 활어는 아까 본 곳에서 사기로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물건을 사드리기로 했습니다.
딱새우 얼마씩 해요?
어느 거?
이거요.
키로에 25,000원?
키로에 25,000원이요?
네.
안 깐 거는요?
어?
안 깐 거요.
안 깐 거 보니까.
안 깐 거밖에, 아, 키로에 25,000원? 저 조금씩도 파세요?
예.
좀 많은데?
예, 10,000원씩 사세요.
1kg면? 이거 회로 먹어도 돼요?
10,000원씩만 줄까? 어?
까서 회로 먹어도 돼요?
예, 예, 예.
500g만 주세요.
500g? 15,000원씩 줘볼까?
네?
아, 15,000원씩 줘볼까?
15,000원어치요?
응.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횟감 딱새우를 15,000원어치 샀습니다. 이 집에서 산 이유는 제가 본 것 중에서 비교적 큰 편이기 때문이었어요.
이거 대가리만 찍어서 주실 수 있어요?
간이 맛있는 쥐치도 여기서 한 마리 데려갑니다. 아까 눈여겨봤던 동문 남현투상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고등어랑 방어를 좀 사기로 했고요. 제가 이 집을 특별하게 선정한 이유는 시장에서 보기 힘든 노즐로 물 빼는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내용은 쇼츠에 따로 담았습니다.
대가리 찍고 내장만 빼서.
이거 방어 반마리 25,000원이니까 25,000원 가져가세요.
예.
대가리를 찍고 노즐로 방혈을 해서 오늘 다 못 먹으면 숙성지로 숙성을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렇게 장을 봐가지고 이동을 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요리를 할 친구네 집에 왔는데 쥐치에 약간 문제가 생겼어요. 배를 갈랐는데
뭐야. 간이 없어.
없는 건 아니지만 아주 아주 작았어요.
저 간이 없네.
아니 왜 걔는 간땡이가 부은 것도 아니고 간이 없는 쥐치가 있어요?
그러게.
쥐치 맛의 90%는 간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90%가 없는 쥐치회를 먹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쥐치도 손질하고 쥐치 오로시를 하고요. 그리고 이날 가장 기대됐던 고등어도 대가리를 따고 오로시를 떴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로시 작업을 한 다음에 해동지로 싸놓고 수분을 한 번 정도 제거해 준 다음에 먹는 게 그냥 바로 먹는 것보다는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초절임을 하지 않고 그냥 숙성을 하게 되면 신기하게 별로 맛이 없기 때문에 활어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빨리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살이 굉장히 좋죠. 오늘의 가장 맛있는 횟감이었어요.
되면 돼.
아, 머리만요?
네, 머리만. 네.
껍데기는 버려요, 머리랑?
아니, 껍데기로 이걸 소스를 써야 되니까 내가 아니,
응. 정신을 차리십시오.
제주에 왔으면 꼭 먹어야 하는 딱새우 같은 경우는 대가리와 껍질을 따로 모아두고요. 살은 얼음 소금물에 한번 헹군 다음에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빼줬어요. 그리고 등을 따서 안에 있는 내장을 꺼내주시고 아직 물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해동지로 다시 싸서 꼼꼼하게 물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라봉에 속을 파서 저렇게 그릇으로 만들어주고요. 과육은 새끼손톱보다 약간 작은 크기의 다이스로 썰어줍니다. 그리고 양파도 그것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로 썰어서 함께 섞어줬고요. 여기에 토마토도 조금 들어갔어요. 수분을 제거한 딱새우살 같은 경우에는 다져주는데 너무 가루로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져놨던 한라봉과 양파, 토마토, 딜을 조금 넣어줬고요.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한 다음에 상큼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 라임 제스트를 갈아줬어요. 그리고 올리브오일로 약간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아까 만들었던 한라봉 그릇에다가 차곡차곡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아, 향기 좋다.
바게트 같은 데 올려 먹으면 훨씬 더 맛있었을 텐데 바게트를 못 샀어요.
보여? 살 떨리는 거?
오,
내 썰 때 꼬들꼬들꼬들하고 움직이잖아.
움직인다. 무섭다. 이거는 진짜 활어회라.
뭐 거의 화로지.
잠깐만요. 숙성회가 아니라.
방어가 이때 사후경직이 와서 살이 막 부들부들 떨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에 고등어도 좀 썰어볼 텐데 고등어가 진짜 기름지더라고요. 육안으로만 봐도 반짝반짝 기름이 빛나는 게 느껴지시죠?
어떻습니까? 신선합니까?
맛이 없어. 나 혼자 다 먹어야겠어.
딱새우 껍질을 양파와 대파, 이탈리안 파슬리 줄기를 넣고 저렇게 볶아주는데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띠로리.
방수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대신 방울토마토를 넣고 그냥 되는 대로 해보기로 했어요. 자, 이제 배터리가 떨어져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저런 딱새우 타르타르와 고등어 방어 쥐치회, 그리고 생선회를 이용한 카르파치오, 해산물만 있으면 질리니까 스테이크도 조금 구웠어요. 부인은 안심입니다. 자, 이렇게 뽑은 비스크 소스를 이용해서 마무리는 이렇게 파스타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제주도 첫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다음날 제가 간 곳은 애월에 위치한 오마카세 미미입니다. 사장님께서 갈치를 한 마리 주셔가지고 가게에서 손질을 해서 그날 저녁 숙소로 가져왔어요. 전날 잘 숙성 시트로 숙성한 생선들과 숙소에서 갈치회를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가운데 신경을 제거하지 않으면 탈이 나니까 꼭 제거해 주시고요. 갈치 같은 경우에는 껍질을 벗기지 않기 때문에 그냥 먹기보다는 저렇게 촘촘하게 칼집을 내어주시면 좋습니다. 엄청나게 두껍죠? 제가 오지가 넘어가는 거대한 사이즈의 갈치였어요. 미미 사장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칼집을 촘촘하게 내서 썰어주고, 한 종류로만 썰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런 식으로 넓고 얇게 회를 뜨기도 했습니다. 저렇게 얇게 떠도 껍질이 좀 덜 걸리죠. 자, 일부는 토치를 이용해서 껍데기를 살짝 구워줬어요. 껍데기만 살짝 구워주면 굳이 찬물에 식히실 필요는 없습니다. 전날 손질한 고등어는 초절임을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평소보다 많이 절여졌어요. 고등어도 라임 제스트를 살짝 뿌려줬고요. 숙성 시트에 잘 보관해둔 방어도 가져왔습니다. 저는 숙성이 돼서 오히려 이날이 더 맛있었어요. 숙성의 맛을 들이면 활어가 약간 싱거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등어회와 방어회 그리고 오마카세 미미 사장님이 주신 갈치회까지 푸짐하게 저녁 술상을 차렸습니다. 여행지에 가서 사 먹는 것도 좋지만 비록 좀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평소에 보기 어려운 식재료를 이용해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임기응변을 발휘해서 요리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성민식당이었습니다.